크리스마스의 유래. 겨울이 오고 12월이 되면 많은 사람들이 설레는 마음으로 크리스마스를 준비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성인이 태어난 날이라고 하여 성탄절이라고 부르는 크리스마스는 예수라는 뜻의 크리스트와 예배, 경배, 미사의 뜻인 마스의 합성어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서양에서 시작된 크리스마스는 12월 24일부터 1월 6일까지 예수의 성탄을 축하하는 절기입니다. 서기 350년경 교황 율리우스 1세가 공식적으로 12월 25일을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일로 공인하였습니다. 18세기에 영국에서 공식 휴일로 지정되고 19세기부터는 가난한 이들에게 자선을 베푸는 문화와 어린이를 중심으로 한 가족문화가 자리 잡았습니다. 크리스마스를 Xmas라고 쓰기도 하는데 여기서 X는 그리스어로 그리스도의 첫 글자를 따온 것입니다. 크리스마스 이브의 유래. 다른 기념일들과는 다르게 크리스마스는 이브라고 해서 성탄 전날에 의미를 따로 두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냥 전야제 정도로만 생각하실 수 있지만 사실 따로 유래가 있습니다. 크리스마스 이브의 이브는 저녁을 뜻하는 이브닝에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크리스마스를 기념하는 이 행사는 4세기경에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때의 하루는 현재의 하루와는 조금 달랐습니다. 현재는 자정, 즉 밤 12시가 넘으면 다음날로 바뀌지만 그 시기의 하루는 전날 해질 때부터 다음날 해질 때까지였습니다. 그래서 24일 저녁부터 25일 저녁까지를 크리스마스로 생각했습니다. 산타클로스의 유래. 크리스마스 이브에 착한 어린이들에게 선물을 나눠주는 이미지로 많이 알려져 있는 산타클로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튀르키예에 해당하는 소아시아 밀라의 주교였던 성 니콜라스라는 실존 인물의 설화가 산타클로스의 기원이 되었습니다. 평소에 많은 선행을 했던 성 니콜라스가 죽은 뒤 그에 대한 이야기가 유럽으로 퍼져나가게 되었습니다. 네덜란드인들은 성 니콜라스를 산테클라스라고 불렀고 산테는 성인이라는 뜻으로 종교적으로 큰 인물을 말합니다. 그리고 17세기경 아메리카 신대륙으로 이주한 네덜란드 사람들로 인해 더 널리 전파가 되었습니다. 19세기경에는 크리스마스가 전 세계적으로 알려지면서 오늘날의 산타클로스라고 불리게 된 것입니다. 붉은 옷의 유래. 산타클로스의 본래색은 초록색이었다고 합니다. 1930년대에 미국의 한 음료회사가 겨울철에 떨어진 판매량 감소를 막기 위해 산타클로스를 광고에 활용하면서 회사 로고색인 빨간색과 흰색의 조합으로 스타일을 바꿨는데 홍보가 잘 되어 널리 퍼지게 되었습니다. 그로 인해 상업적 목적이라며 비난을 받기도 했지만 산타클로스의 인심을 베푸는 선행과 주변 사람들에게 사랑을 나누어주는 푸근한 이미지가 자리잡게 되었습니다.
굴뚝과 양말의 유래. 4세기경 튀르키예에는 세 자매가 살고 있는 가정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집이 너무 가난해서 결혼식을 못 올리고 있다는 딱한 사연을 들은 산타클로스가 몰래 그 집 굴뚝으로 금주머니를 떨어뜨렸는데 이것이 벽난로에 걸어둔 양말 속으로 들어간 것입니다. 금을 받은 세 자매는 무사히 결혼식을 마치게 되었다는 미담이 퍼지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산타클로스가 굴뚝으로 들어온다는 속설이 생기게 되고 선물을 받기 위해 양말을 걸어두고 자는 일이 생기게 된 것입니다. 크리스마스와 관련된 유래와 기원들을 알게 되니 이 기념일이 더욱 뜻깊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크리스마스의 본래 의미는 예수의 탄생을 기념하는 것이지만 요즘에는 연말을 기념하는 축제 같은 느낌입니다. 사람들이 서로 선물을 주고 마음을 나누는 크리스마스가 있어 한 해의 끝이 더욱 따뜻해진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모두 메리 크리스마스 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